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질문과 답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오늘 촬영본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목이 다 쉬었죠? 안녕하세요. 30대 남성입니다. 그래서 인사해 주시면서 저랑 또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얘기를 해주십니다. 블루필이시고요. 대부분 다 블루필이에요. 뭐 저도 그랬고. 다른 말로 하면 도태남이다. 성격은 내성적이다. 누가 저를 그렇게 부른 적은 없지만 외부에서 봤을 때 있는 듯 없는 듯, 있는 듯 없는 듯 한 사람, 찐따, 외적으로 초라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대요. 성인이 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여성에게 호의적인 시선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이성은커녕 학창 시절의 일련의 일 때문에 사회성도 거의 없습니다. 아예 사회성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혼자서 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나마 긍정적인 경험은 중학교 2학년 때까지였고, 이렇게 뭐 끼리끼리 논다 얘기하시면서 뭐 찌질이들끼리 친해진 모임 네다섯 명 중 리더로 대우받았다 정도일 뿐입니다. 소심했지만 여자에게 큰 공포를 느끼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우울증 문제로 자퇴를 하셨고요. 그리고 키가 이제 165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고 나서 완전히 말주변이 퇴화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서 이성이 아닌 동성끼리 있을 때도 내가 어떻게 대화를 하고 이어나가야 할지, 상대방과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 너무 막막하단 거였습니다. 공익 이후 여자랑 사귀고 싶다는 마음에 이런저런 모임에 나가봤지만 사이비 종교적인만 붙고 소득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 여자에 대해서는 완전히 포기하고 살고 있습니다. 레드필님 동영상 당연히 좋은 내용인데 저는 크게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은 저 같은 극단적인 블루필은 노력을 해도 성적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부분입니다. 여러 모임을 나가보고 그걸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친척분이 굉장히 좀 모욕적인 말도 하셨나봐요. 그래서 뭐 작은 키, 단두형의 얼굴, 그러니까 뭐 비율도 안 좋으시다고 얘기하시고 시력도 나쁘다, 뭐 머리가 직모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본인 스스로를 굉장히 노잼이고 성적인 끌림이 전혀 없는 외형이다. 그래도 레드필님은 혹시 이런 저에게 개선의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 해서 이렇게 메일을 하게 됐습니다. 여자 문제가 드라마틱하게 풀리는 건 기대도 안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자기 생각을 조리 있게 얘기한 게 굉장히 신기했대요. 뭐 대본을 읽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생각을 쭉 말하시는 건지. 뭐 옛날 거 몇 개는 그냥 대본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이드라인, 키워드 몇 개 적어놓고 하는 건데 요즘은 그냥 라이브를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레드필은 과거 배우 지망을 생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 영향 때문에 잘하시는 건지요? 네, 그 영향도 좀 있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을 롤모델로 삼아야 할지, 말이라도 듣는 사람이 흡입력 있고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게 잘하는 방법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좋습니다. 일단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레드필 지식을 듣고 블랙필로 가시는 분들을 그렇게 딱히 뭘 하지 않아요. 제가 유전적 로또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냥 잘난 사람들은 그냥 유전적 로또를 잘 맞은 겁니다. 그냥 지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그래 내가 얘기했죠. 뭔가 외모가 됐든 키가 됐든 간에 또는 심지어 수저 계급론이 됐든 간에 우리가 어떤 사람을 비하하고 깔보고 공격하려면은 내가 그 사람 처지에 있을 때도 내가 똑같이 성공해낼 수 있을 때야 가능하다고요. 최소한 자격이 주어집니다. 최소한 그래야지. 그러니까 키 크고 잘생기고 그런 식으로 알파의 외모를 타고난 남자애들이 연애를 못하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런 외적 불리한 요소 때문에 연애의 기회조차 잡기 어려운 남자들을 비꼬고 비아냥거리고 비하하는 거는 굉장히 비겁한 행동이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네가 정말 어떤 리더로서 훌륭한 알파, 성숙한 알파가 되고자 한다면 너가 가진 그런 자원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사람들에게서 장점을 발견하고 그 적재적소의 리더로서 배치를 해서 그 사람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또는 그 사람이 어떤 남자로서 최대한 사회적으로 자기의 잠재성을 끌어낼 수 있도록 이끌어낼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리더지. 그러지 않은 알파들은 그냥 알파들일 뿐입니다. 제가 룰지로 멤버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그 사람들은 롤로 타마시도 그렇고 롤로 타마시는 딱히 PUA에 특화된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중에 이제 라이언 스톤이나 걔 영국의 이름 또 까먹었다. 그 영국 훈남 스타일인 애인데 뭐 리치 쿠퍼도 마찬가지고 리치 쿠퍼는 이제 status와 머니에서 많이 성공을 했죠. 물론 남자 자체가 굉장히 남성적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이 굉장히 제가 봤을 때 괜찮은 사람들이라고 느낀 이유가 젊은 남자들을 많이 도와주려고 한 모습 때문이거든요. 저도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저는 뭐 이런 질문자분의 외적인 조건에 대해서 딱히 뭔가 뭐 아름다운 미사여구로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질문자분이 묘사하신 거 보면은 명백히 불리한 요소들인 게 맞아요. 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외적인 요소를 고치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 아무튼 최대한 고쳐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시력이 나쁘다고 하셨는데요. 시력이 나쁘시다면은 일회용 렌즈를 한번 도전해보시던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시력이 아주 나쁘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런 렌즈의 왜곡률이 높은 안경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 사람의 인상을 이렇게 좋아 보이긴 하진 않고요. 그리고 무의식적으로도 내가 안 좋은 유전자를 갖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모라고 하셨는데 직모에서 머리가 너무 빳빳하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헤어스타일을 좀 관리를 잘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매우 크다고 하셨는데 단두형의 얼굴이라면은 그 뒤통수가 이렇게 납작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충분히 제가 알기로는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잘 하면은 커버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때 다른 분한테 했던 말씀처럼 이제 외모는 맥시멈으로 땡기시는데 그리고 운동도 하시면 좋고요. 근데 이제 제가 질문자분한테 하고 싶은 말씀은 이제 이 뒤에 뒤에 뒤에인가요? 저한테 이제 본인의 사진까지 보내주시면서 굉장히 지금 블랙필에 가까우신 분이 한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메일을 한번 훑어만 보거든요. 왜냐면 Q&A로 보낼 건 먼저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일부는 외모가 정말 그렇게 확실하게 마이너스가 아닌데 외모가 외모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확실히 있고 예를 들면 이제 질문자분처럼 외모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줬다는 걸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냥 거기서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질문자분이 여자 문제가 드라마틱하게 쉽게 풀릴 거라고는 얘기 안 해요. 근데 질문자분이 저한테 그래도 개선 포기하지 않고 개선점을 물어보셨으니까 그냥 솔직히 얘기할게요. 질문자분은요, 캐릭터 구축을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캐릭터 구축을. 근데 내가 말하는 이 캐릭터 구축이라는 거는, 오케이, 쉽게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왕좌의 게임에 보면은 우리 티리온 레니스터 나오잖아요. 난쟁이. 근데 그 난쟁이 실제 배우도 난쟁이에요. 영화 이제 그 드라마에선 드워프라고 부르는데, 이 티리온 레니스터는 그래도 집안이 레니스터 집안이고 귀족 집안이고, 그리고 자기 아버지인 타이윈 레니스터의 전략적인 머리를 좀 닮아가지고 머리도 좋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문빨이 있고 그런 빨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형성된 그 티리온 레니스터의 성격이 굉장히 자신감 있고 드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질문자분이 가장 큰 지금 한계점은 외모의 조건이 아주 유리하지 않은데 성격까지 내성적인 거고, 그리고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학창시절에 우울증도 겪고, 그리고 학창시절에 일련의 안 좋은 일 때문에 사회성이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질문자분은 이제 제 또래라고 했잖아요. 30대 남성이니까. 그러니까 20대 내내, 그러니까 20대 초반도 아니고 지금 30대 초반이 된 지금까지, 즉 10년, 20년, 20, 그러니까 장장 30년이라는 세월 동안, 어린 시절 빼면은 20년이라는 세월 동안 질문자분은 내성적인 거에 익숙해져 왔고, 그래서 네거티브 사이클이죠. 그러니까 악순환에 빠진 거예요. 외모가 이렇고 내성적이기 때문에 나쁜 피드백을 받았고, 그게 더 나쁜 피드백을 또 일으키고, 이런 식으로 악순환에 빠져 있는 겁니다. 제가 질문자분이 정말 이런 인생을 좀 타개하고 싶으면요, 굉장히 힘들어요. 거의 초월을 해야 됩니다. 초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려놓으십시오, 본인을. 본인을 내려놓는 수밖에 없어요. 뻔뻔해져야 돼요. 뻔뻔해져야 돼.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런 분들이 네거티브 사이클에 빠지는 이유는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아까 위에 얘기했죠. 여자들이 나를 한 번도 호의적인 시선으로 본 적이 없다. 주변 사람들도 나한테 관심을 안 주고, 내가 여기서 가장 큰 힌트를 얻었어요. 사이비 종교쟁이들만 붙고 소득이 없었다. 사이비 종교쟁이들이 왜 붙을까요? 아무나 붙을까요? 사이비 종교쟁이들이. 걔네들이 하는 일이 포교인데. 사이비 종교쟁이들이 누굴 타겟으로 한 줄 알아요? 사회적으로 외면받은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지친 사람들, 피해의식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약자들, 먹잇감들을 노린다고요. 그 사람들은 밥 처먹고 한 짓이 그거기 때문에 거기에 아주 특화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이비 종교가 무서운 겁니다. 외롭고 상처받고 이렇게 움츠러든 사람들한테 공동체를 갖다 주거든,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한테 삶의 이유를 갖다 주고 친구를 갖다 주고 연대를 갖다 주고 유대를 갖다 주거든. 삶의 의미를 갖다 줄 때도 있거든.
그래서 사이비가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질문자분은 낚이지 않았죠. 제가 여기서 얻은 힌트는 질문자분의 congruency, 이 외모에서 보내는 신호가 비단 질문자분이 키가 작고 뭐 얼굴이 크고 뭐 눈이 나쁘고 저 사람이 본 거는 질문자분의 그 congruency, 그 외모와 더불어 질문자분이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 내성적이고 오랜 장기간의 부정적인 어떤 인간관계 경험 때문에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타겟을 본 겁니다. 타겟. 저도 지나가다 보면 타겟과 타겟이 아닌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거 알아요? 백상아리가 시선이 흑백으로 보여요. 먹잇감과 먹잇감이 아닌 거. 타겟으로 보인다고요. 이거는 도덕, 윤리, 옳고 그름을 떠나서 질문자 대 답변자의 관계를 떠나서 인간 대 인간, 이 야생사회에서 우리가 조우한 질문자라는 인간과 저라는 인간 사이의 대화예요. 그러니까 질문자분은 타겟으로 보인다고. 질문자분의 외모뿐만 아니라 그거와 더불어서 질문자분이 내뿜는 그 기운이, 그 모든 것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것들이 나는 한평생 움츠러온 사람들이고 지금도 움츠러져 있습니다거든. 근데 제가 아까 질문자분한테 내려놓으라 그랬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라고요. 질문자분이 지금 알아서 찌그러져 있는다고 해서 뭐라 했어요? 학창시절 겪었다는 게 일진들한테 맞은 건가요? 왕따 당하고 괴롭힘 당한 거예요? 그때 학생들은, 그때 소위 말하는 omega male, 소위 말하는 반에 있는 찌질이들은 찌그러지는 걸 선택을 해요. 왜냐하면 찌그러지면 눈에 띄지 않고 눈에 띄지 않으면 공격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찌그러지면 눈에 띄지 않고 눈에 띄지 않으면 공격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찌그러져 있는 걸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사회에 나오면은, 학창시절이 아니라 사회에 나와서 찌그러져 있으면은 무관심의 대상이 되고요. 다 큰 성인이 일진처럼 괴롭히지 않죠? 미쳤어요? 수갑 차고 깜빵 가는데? 무관심이죠, 무관심. 그러니까 질문자분처럼 계속 살면은 질문자분은 어떻게 보면은 살아있지만 죽은 거나 다름없는 존재일지도 몰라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이 얘기를 내가 왜 하냐? 아까 내려놓으라는 말과 연결되는 겁니다. 질문자분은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 아주 좋죠. 한편으론 뒤집어 볼 수 있어야죠. 양날의 검이죠. 잃을 게 없다고요? 네, 지금 개차반이라는 얘기입니다. 시궁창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잃을 게 없으니까 뭘 해도 괜찮아요. 질문자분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다고 해서 여자들이 질문자분을 불쌍하게 여기거나 다른 사람들이 질문자분한테 동정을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동정심 느끼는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지 못해요. 인간은 자기가 측은함을 느끼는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지 못해요. 인간은 자신이 동정심을 느끼고 측은함을 느끼고 그런 걸 느끼는 사람한테서 우월감을 느껴요. 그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질문자분이 이렇게 알아서 찌그러졌으면은 질문자분이 세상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거는 우월감이죠, 우월감. 질문자분에 대한 존중, 관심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내려놓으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어떻게 하면 남들한테 예쁘게 잘 보일 수 있을까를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을 또 너무 극단적으로 받아들여서 반사회적으로, 비친사회적으로 갑분싸 만들고 넌신운처럼 굴란 얘기가 아닙니다. 사회화의 과정에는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뭘 호감 있어하고 뭐에 재밌어하는지에 대한 촉이 있어야 돼요. 그게 유머 감각이고 사회화죠. 저도 그런 것들을 파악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거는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노력이에요. 단 제가 질문자분한테 내려놓으라는 거는 두려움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깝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나댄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또 나를 역겨운 눈으로 쳐다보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나한테 그나마 갖던 동정심마저 혐오감으로 바뀌지 않을까? 근데요, 동정심은요, 혐오의 다른 표현이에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동정심을 갖는 대상으로부터 우월감을 느끼거든. 그래서 차라리 질문자분이 나는 외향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질문자분이 내향적인 인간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질문자분은 아주 오랜 세월 과거로부터 내향화 될 수밖에 없었어요. 나라도 세상 못 모르는 어린애인데 학창시절에 내가 뭔가를 할 때마다 사람들이 역겨운 표정을 짓고 사람들이 불편한 분위기를 내뿜고 사람들이 갑분싸 같은 표정을 짓고 있으면 나라도 점점 안으로 파고들 것 같아요. 나라도 나를 표현하지 못하게 될 것 같고 나라도 움츠러들 것 같아요. 나라도 모든 사람들이 나를 역겨워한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질문자분이 되게 뻔뻔스러운 성격이었다면, 그 왕좌의 게임의 티리온 레니스터처럼 되게 뻔뻔스러운 인간이었다면 다른 걸 시도해보고 다른 반응을 해보고 이것저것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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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겠죠. 어차피 난 왕따 당할 거고 어차피 나는 역겹게 여겨질 거고 어차피 난 사람들이 날 싫어할 텐데 밑져야 본전인데 그럼 다른 걸 한번 해볼까? 애들 이러면 좋아하나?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질문자분에 비하면 저는 잃을 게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질문자분보다 뭔가 변신을 시도하거나 인간관계 내에서 새로운 걸 시도할 때 상대적으로 소극적이고 보수적이고 많이 재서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질문자분은 뭔가 변신을 하려면은 그냥 하면 돼요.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결론은 똑같거든. 제 앞에 의대생분이 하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한 영상 보셨나요? 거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죽은 개는 걷어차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오스카 와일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했죠. 이 세상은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으로 있는 게 아니라 흥미로운 사람과 지루한 인간이 있을 뿐이라고. 질문자분은 좋은 사람일 수는 있으나 지루한 사람입니다. 근데 나쁜 사람일 수도 있으나 흥미로운 사람들이 더 많이 사랑받아요. 우리 인터넷 지금 이 유튜브 시장에서 또는 1인 미디어 시장에서 가장 미움받는 사람들 한번 떠올려볼까요? 철구. 뭐 그 사람 영상 보진 않았습니다만 가끔 이렇게 유머 짤로 돌아다니는 거 몇 개 봤거든요. 제가 철구처럼 할 수 있을까요? 방송을 어느 날 갑자기? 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요? 다 내려놓으면요. 철구보다 훨씬 더 역겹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철구조차 사랑해주는 사람들 있죠. 심지어 철구는 결혼하고 애도 있잖아요. 왜요?
내가 방금 말한 오스카 와일드가 준 교훈이에요. 철구는 good man은 아닐 수도 있어요. 좋은 사람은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수준 있거나 교양이 있거나 그리고 고상한 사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귀족적인 사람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충분히 interesting, 흥미로운 사람이죠. 즉 싫어하고 혐오하는 사람들이 있을지언정 무시할 수 있는 인간은 아니죠. 철구란 사람이. 만인의 사랑을 받진 않지만 무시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니죠. 철구란 사람이. 이게 굉장히 모순입니다. 우리 인생에. 내가 질문자분 같은 처지에 있었다면 난 다 내려놓고 정신 나간 캐릭터가 됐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막 부딪혀봤을 것 같아. 질문자분은 서술하신 내용에 따르면 더 이상 잃을 게 없습니다. 그럼 왜 더 찌그러져 있는데요? 여기는 교실이 아니에요. 질문자분. 질문자분이 나댄다고 해서 질문자분을 물리적으로 직접 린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물론 질문자분이 유튜브를 하면은 댓글로 누군가 지랄을 하겠지. 질문자분이 어디 동호회에 들어가서 나대면은 누군가는 그 동호회에서 며칠 후에 쫓겨날 수도 있어요. 근데 내 얘기는 질문자분이 이게 무조건 나다운 거야. 난 이게 편해. 난 이게 동물적으로 이게 끌려. 난 이런 식으로 얘기할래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자각 없이 하지 말고요. 약간 좀만 생각을 하고 좀만 의식을 갖고, 그러니까 너무 또 과한 생각을 하지 말고 너무 과몰입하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피드백을 살펴가면서 본인 어떤 행동 양식이나 캐릭터를 만들어간다면 지금보단 낫지 않을까요? 외적인 건 내려놔요. 오히려 그래서 외적인 걸 반전으로 삼을 수 있죠. 이 사람 키도 작고 머리도 크고 못생기고 추남인데 졸라 흥미롭네 이 사람. 되게 재밌네 이 사람. 얘 또라이네. 이건 어때요? 이런 캐릭터는. 그렇잖아요. 질문자분의 뭐 직장생활에 방해만 안 갈 정도로. <laughs> 이건 어떠냐고요. 그러면은 그나마 어쩌면은 여자에 대해서도 가능성이 살짝은 열리지 않을까요? 도대체 더 이상 뭐가 잃을 게 있다고. 저는 질문자분이 제가 여러 개의 트랙을 동시에 프로젝트를 진행하라고도 안 할게요. 이 내성적인 성격을 뜯어 고치는 거 하나만 집중을 하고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고 세상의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에 대해서 뻔뻔스럽게 생각하고 엿이나 까라 그러는 그런 식의 마인드로 질문자분이 기죽지 않고 마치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때로는 밟아도 죽지 않는 바퀴벌레처럼, 바퀴벌레가 웬만한 압력은 밟아도 안 죽게 돼 있습니다. 진짜 인간이 구둣발로 세게 찍어 누르지 않는 이상은. 그냥 철구를 떠올려보라고요. 철구. 그런 식의 뻔뻔한 캐릭터가 된다면은 세상 사람들이 질문자분을 좋아할진 않을지언정 무시할 순 없고요. 그러다 보면은 팬이 조금은 생깁니다. 소수의 팬이 생겨요. 물론 그 팬들이 질문자분이 원하는 관객은 아닐 수도 있지. 또 굉장히 질문자분 기준에 기대한 것보다 수준 떨어지고 머저리 같고 멍청한 애들일 수도 있죠. 근데 지금 혼자인 것보단 낫죠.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지도 모르고 찌그러져 있어서 학창시절의 습관대로 그런 찌그러진 생존기제를 사회까지 가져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죽은 사람처럼 사는 것보다 낫죠. 질문자분이 뭔가 사람들한테 범죄를 조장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개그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똘키가 될 수도 있고 또라이 될 수도 있고 질문자분이 느끼는, 질문자분한테 어울리는 가면이 뭐예요? 그거는 질문자분 스스로 찾아야죠. 스스로 내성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을 오늘 한번 좀 바꿔봅시다. 질문자분은 학창시절의 생존 기제상 내성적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질문자분이 스스로 무슨 조개라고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 가리비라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거는 질문자분이 실제로 어패류, 그러니까 그런 조개류여서가 아니라 하도 학창시절에 외부의 그런 공격에 뚫겨 맞다 보니까 굳은 살이 마치 껍데기처럼 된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질문자분의 유전자 검사를 해봤더니 얘는 생물학자가 와가지고 질문자분을 딱 잡아가지고 얘 생긴 건 조개인데 어떤 과나 분류 종속을 봤더니, 종속목을 봤더니 얘 조개가 아닌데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내 말이 뭔지? 네. 외모는 잊어요 그냥. 어떤 사람을 롤모델로 삼아야 되냐고요? 왕좌의 게임의 티리온 레니스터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책을 읽고, 많은 책들을 읽고 굉장히 박학다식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코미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농담을 잘 날리는 사람 될 수도 있고, 아마 질문자분이랑 나랑 지금 당장 만나서 얘기하더라도 나라도 난 질문자분한테 첫 마디 느낄 거야. 이 사람 뭔가 사회성이 없구나. 계속 해야 됩니다. 나이를 먹고 성인이 됐잖아요. 성인이 될수록 이런 걸 참고 들어줄 사람들은 없어요. 바빠 죽겠는데 질문자분과 만나가지고 질문자분의 그런 말 스파링 연습 상대가 돼줄 사람이 또래 중에 있을까요? 특히 여자 중에 있을까요? 아니요. 그럼 질문자분은 어디로 가야 돼요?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야지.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하물며 뭐 이런 거 상담을 하는 사람이라던가 여러 가지 돈 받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정신과 상담 같은 거. 내 얘기하고, 아니면 뭐 사이비 종교 말고 교회에 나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 질문자분은 사회성을 좀 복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질문자분의 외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질문자분을 흥미로운 사람으로 볼 거고요. 오히려 외모 때문에 반전 캐릭터로 볼 거예요. 반전 캐릭터로. 그리고 흥미롭게 사람들은 제가 배우 지망생 하면서 느낀 거지만 뭔가 반전이 있는 캐릭터를 꽤 좋아합니다. congruence가 있는 캐릭터도 좋아하지만 반전 캐릭터도 꽤 인기가 많아요. 제가 할 수 있는 답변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